우리 성경 말씀 방금 읽었던 십칠 절 앞에 두 구절을 읽겠습니다. 십오 절 십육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어찌하여 내게 부르짖느냐? 이스라엘 자손으로 명령하여 앞으로 나아가게 하고 지팡이를 들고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그것이 갈라지게 하라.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서 마른 땅으로 행하리라. 이제 십칠 절 읽습니다. 시작. 내가 애굽 사람들의 마음을 완악하게 할 것인즉 그들이 그 뒤를 따라 들어갈 것이라. 내가 바로와 그의 모든 군대와 그의 병거와 마병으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으리니. 오늘 십칠 절을 잠시 기도 제목으로 삼겠습니다. 내가, 내가는 십오 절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렇게 말씀하셨으니 하나님이시죠. 내가, 나 여호와가 애굽 사람들의 마음, 애굽 사람들의 마음을 완악하게 할 것인즉, 완악이라는 말은 아주 악하게, 아주 잘못된 마음을 갖는 것을 완악하다는 거죠. 아, 저 사람 참 온유하다. 저 사람 정말 착하다. 아, 저 사람 정말 선하다. 이게 아니고 애굽 사람들의 마음이 아주 악하다, 아주 나쁜 마음을 갖는다, 아주 몹쓸 생각을 한다, 혹은 몹쓸 결정을 하게 만든다, 이런 것을 완악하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그런데 애굽 사람들이 완악해지는 것은 그 배후에 누가 계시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누가 계시기 때문이라는 거죠. 하나님. 이제 다시 한번 읽습니다. 새벽이어서 무슨 말인지를 못 알아들을 수 있으니까 한 번 더 읽습니다. 내가 시작. 내가 애굽 사람들의 마음을 완악하게 할 것인즉. 완악하게 하는 분이 누구라고요? 아니, 하나님이 착하게 만들으셔야 되는 것 아니에요? 하나님이 뭐 나도 착하게 만들어야 되지만 예수님 안 믿는 사람조차도 착하게. 그래서 저 성경은 나 여호와가 애굽 사람들의 마음을 온유하게 할 것인즉, 이래야 하나님 다운 거 아닙니까? 그런데 왜 하나님이 내가 애굽 사람들의 마음을 완악하게 할 것인데, 왜냐하면, 왜 완악하게 하냐 하면 나 때문에. 나가 누구죠? 하나님. 하나님 자신이 뭐 하려고? 영광을 받고 싶어서. 이제 다시 읽습니다. 시작. 내가 애굽 사람들의 마음을 내가 결과가 뭐라고요? 하나님께서 뭐 하신다고요? 내가 영광을 받고 싶어서 그놈들 완악하게 할 것이다. 이런 뜻이, 내용은 이런 것입니다. 지금 홍해 바다 앞에 있어요. 사백 년 가까이 종살이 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모세를 이제 준비시킨 다음에 출애굽시켰어요. 사람들이 출애굽했는데 막 나일강이 다 피로 변하고, 쉽게 말하면 한강인데, 우리 서울 사람들 한강물 먹는데 한강물로 양치질하고 세수하고 설거지하고 그러는데 한강물이 다 피로, 물을 트면 막 시꺼먼 피가 나오고 피 특유의 냄새가 나고 피로 변하고, 온 집에 막 개구리가, 집에 개구리가 한 마리 정도 있는 거는 귀엽겠죠, 우리 학생들. 뭐 별로예요? 한 마리도 싫어요? 그러면 집에 개구리가 한 오천 마리쯤 있으면 어떨까요? 화장실 열면 개구리가 확 뛰어나오고, 라면 끓여 먹으려고 이거, 이거 냄비 열면 개구리가 안녕하고 막 수십 마리가 튀어나오고, 밤에 자다가 미끌미끌해가지고 열어보니까 또 뭐 속이 니글니글하죠. 온 세상이 개구리 수천만 마리로 가득하니까 사람들이 살 수가 없어요. 그렇게 해서 마지막은 모든 장자, 사람이든 짐승이든 모든 맏아들은 다 죽여버리셨어요. 집집마다, 아, 얘가 왜 이래? 여보 당신 왜 이래요? 아버님 왜 그러세요? 하여튼 집에 장자는 다 죽어버렸다. 그러니까 난리가 났어요. 할 수 없이 애굽 임금 바로가 아, 나가라 나가라 해서 출애굽을 했어요. 그런데 조금 있다 보니까 자기 집에 농사 짓던 사람도 이스라엘 사람이지, 애를 기르던 유모도 이스라엘 사람이지, 자기 집을 도와주던 우리 쉽게 말하면 그 메이드도 다 어? 이스라엘 사람들이지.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 나가니까 자기들이 너무 불편해서, 야, 우리가 우리가 정신이 나갔나 보다, 다시 잡아오자 하고 이제 애굽 사람들이 다시 군인들이 이스라엘 사람을 쫓아오는 장면이에요. 그런데 앞에는 홍해 바다가 가려 있고 뒤에는 애굽 사람들이 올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막 버들버들버들 떨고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하신 거예요. 너가 들고 있는 지팡이를 바다를 향해 내밀면 내가 바다를 갈라주겠다. 그래서 바다가 마치 뭐 그냥 우리 저 진도에 가면 뭐 진도의 기적이라고 일 년에 몇 번 이렇게 바닷물이 갈라져서 이렇게 사람들이 들어가서 뭐 조개도 줍고 하던데, 그런 것처럼 바닷물이 양옆으로 쫙 갈라지면서 벽이 되고, 어? 참, 그리고 사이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나가는 장면이 성경에 나오지요. 그런데 그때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뭐라고 말씀하셨냐 하면, 내가 애굽 사람들의 마음을 완악하게 해서 너희들을 끝까지 추격하게 할 것이다.
어휴, 무섭죠. 이스라엘 사람들은 아무런 무기가 사실 없는데 그 시대 애굽은 세계 최강의 나라였으니까 막 온갖 무기들이 다 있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노약자도 있고 어린애도 있고 이제 막 어, 아기를 뱃속에 가지고 있는 또 산모도 있고, 그런데 그들이 이렇게 막 가는데 뒤에 엄청난 애굽 군대가 쫓아오니까 너무너무 두렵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좀 막아주시면 좋을 텐데 하나님께서 애굽 사람들의 마음을 완악하게 해서 그들이 너희들을 막 어, 코앞같이 어, 너희들 바로 목덜미를 잡을 만까지 그들이 너희들을 쫓아오게 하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너무 놀라잖아요. 아니, 하나님께서 애굽 사람들의 마음을 좀 잘 이렇게 부드럽게 만들어 줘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사히 건너가도록 잘 가시게 그동안 수고하셨어요, 이렇게 보내주면 얼마나 좋아. 그런데 하나님께서 애굽 사람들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셔가지고 끝까지 추격하게 하겠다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결론이 뭐냐? 그래서 내가 영광을 받을 것이다. 알다시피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다 건너갈 때쯤 애굽 사람이 막 이제 홍해 바다 앞으로 막 들어왔어요. 그런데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 바다를 다 건너서 해변에 딱 설 때쯤 애굽 군대는 홍해 바다 중앙쯤 왔는데 갑자기 홍해 바다 물이 합쳐져 가지고 태평양 바다에 다 빠져 죽었다는 거 아니에요? 다 애굽 군대가 몰살했다는 게 이제 그게 오늘 읽었던 본문 뒤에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시점, 그 시점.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어쩔 수 없이 도망가고 있고 애굽 군대는 쫓아오고 있는 그 시점에 이스라엘 백성들 마음에는 너무나 두려움이 있어가지고, 야, 우리가 애굽에서 그냥 살 걸 그랬다. 그냥 좀 얻어맞고 그래도 굶어 죽지는 않았을 텐데, 아이고, 그냥 애굽에서 종살이 할 걸 말 그냥 그랬을 걸 걸 걸 그러면서 막 불안해하고 있는 이유가 애굽 사람들이 계속 이스라엘 백성들을 쫓아왔기 때문이고, 이스라엘 백성들 입장에서는 너무너무 마음이 힘들었을 거예요. 왜요? 하나님께서 애굽 사람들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기 때문이에요. 인생에 살면서 내 생각에 얼른 동의가 안 되는 일들이 좀 있어요. 좀 잘 되면 좋을 때, 아니 내가 나쁜 짓을 해서 주변 상황이 안 좋은 거는 뭐 하나님이 그러실 수 있다, 나를 꾸중하시려고 나를 심판하시려고 그러실 수 있다, 그래 생각을 할 수 있지만은, 아, 내가 열심히 예수님도 믿고 공부도 열심히 하려고 그러고 그러는데 이상하게 뭔가 좀 상황이 안 좋아. 야, 하나님이 왜 이렇게 나를 괴롭히시지, 이런 느낌이 들어. 뭔가 몸이 아프다든지 또는 사람들이 나를 자꾸 박해한다든지, 난 별로 잘못한 것도 없는데 뭐 심지어 없는 말을 막 지어내어서 공격한다든지, 뭐 도와주는 척하면서 그 욥의 세 친구처럼 뭔가 이렇게 도와주는 척하면서 가만히 듣고 있으면 비난한다든지, 뭐 이런 이런 별의별 일들이 많이 벌어지는데, 그런 일들을 겪는 당사자 입장에서는 아니 하나님이 왜 이렇게 나를 이렇게 안 도와주시지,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시험을 열심히 쳤는데 자꾸 떨어진다든지, 아니 하나님 그거 못 붙여주겠어요? 하나님이 하나님이 그거 못 하시겠어요? 하나님이 애굽 사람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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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 마음 못 바꾸시겠어요? 마음이 부드러워져라 그러면 착해질 것 아니에요? 그런데도 하나님이 그대로 그들을 완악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 시점에는 아이고 이스라엘 백성들 너무 힘들었을 거예요. 아니 애굽 사람이 보내줬으면 그냥 쫓아오지 말지, 보내주고도 그냥 어, 우리가 잘못했다 하고 또 다시 잡아러 오니까 얼마나 얼마나 불안했겠어요. 그런데 그 불안하게 느끼는 배후에도 누구의 뜻이 계셨어요? 하나님의 뜻이 계셨어요. 아, 하나님이 그 사람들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다. 이스라엘 백성 입장에서는 참 상황이 안 좋다. 상황이 안 좋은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말을 이제 함부로 하면 안 돼요. 내 뜻대로 내 생각대로 잘 안 된다고 이거는 하나님이 나를 버리셨다 이렇게 결정 짓는 것도 어리석은 것이에요. 오늘 읽었던 성경 출애굽기 십사 장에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이끄시는데도 하나님의 뜻이 계셨어요. 모세야, 백성들을 이끌고 가라. 내가 너희들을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인도하겠다. 내가 너희를 홍해를 마른 땅처럼 건너가게 하겠다. 이것도 다 하나님의 뜻이 계시잖아요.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좋은 하나님의 뜻이 계신 것처럼 악인들을 향해서도 하나님의 뜻이 계셨어요. 우리 생각에는 얼른 이해하기 어렵지만은 내 상황이 조금 안 좋아 보이는 모습을 띠면서 내게 다가온다고 해서 우리 함부로 절망하면 안 돼요. 왜냐하면 우리 생각에는 좀 동의하기가 어려운데 거기에도 하나님의 뜻이 계실 수 있기 때문이에요. 아, 하나님이 애굽 사람들의 마음을 만지고 계셨구나. 우리 생각에는 왜 애굽 사람들이 우리를 좀 안 도와주고 왜 저 사람이 나를 저렇게 방해하지? 거기에도 하나님의 뜻이 계신 거예요. 우리 출애굽기 십사 장에 몇 절 읽습니다. 사 절을 읽습니다. 애굽 임금 바로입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 사 절입니다. 읽읍시다. 시작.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즉 바로가 그들의 뒤를 따르리니 내가 그와 그의 온 군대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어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하심에 무리가 그대로 행하니라. 저기 바로의 마음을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신 분이 있어요. 누구시죠? 하나님이.
여호와께서 십사 장 일 절을 읽습니다. 십사 장 일 절 시작. 지금 말씀하시는 분이 누구시지요? 이제 다시 사 절을 봅니다. 사 절 시작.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즉 바로가 그들의 뒤를 따르리니 내가 그와 그의 온 군대로 말미암아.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시는 결론이 무엇 때문입니까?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고 싶으셔서. 그래서 우리는 오늘 본문에서 두 가지 마음을 가져야 돼요. 하나는 내 뜻대로 안 되는 일들이 벌어진다고 실패했다고 빨리 결론 내리면 안 돼요. 왜냐하면 우리 생각에는 하나님이 착한 일만 하셔야 될 것 같잖아요. 바로의 마음을 온유하게 해서, 바로의 마음을 정직하게 해서, 바로의 마음을 아주 믿음이 좋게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게 왜 못하겠어요, 하나님이? 그런데 하나님은 그걸 결정하지 않으셨어요. 그것을 선택하지 않으셨어요. 하나님은 도리어 우리 생각에는 좀 이해가 안 되는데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해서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끝까지 추격하게 하시고 홍해 바다에서 그들을 전멸시킴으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드러내는 방법을 계획하셨어요. 우리는 그걸 다 모를 뿐이지 애굽 사람들은 자기들에게 무슨 하나님의 진노의 계획이 있는지 몰랐죠. 이스라엘 백성들도 도망다니면서 하나님께서 안 지켜준다고 생각을 했을 거예요. 왜냐하면 바로 코앞까지 쫓아왔으니까. 그렇지만은 그들을 완악하게 하신 분은 하나님이셨어요. 한 절 더 읽습니다. 팔 절을 읽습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 팔 절입니다. 읽읍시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담대하게 쫓아오고 있는 애굽의 군대의 총지휘관 바로의 마음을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다고요? 완악하게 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 이스라엘 백성 입장에서 볼 때는 아이고, 하나님이 왜 저렇게 나를 괴롭히는 애굽 군대를 내 쫓아오게 만드시나? 우리는 노약, 노약자밖에 없고 산모밖에 없고 어린 애기들밖에 없고 우리는 칼도 없고 창도 없고 우리는 정말 애굽에서 종살이 하던 사람들인데 세계 최강의 군대 애굽 군대가 저렇게 엄청나게 우리를 쫓아오는데 저 멀리서 벌써 와닥와닥와닥 말, 말발굽 소리도 들리고 개 섞어라 하고 외치는 소리도 들리고 얼마나 이스라엘 백성이 불안하겠어요.
앞에는 홍해가 가로막고 있고 뒤에는 애굽 군대가 쫓아오니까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막 두려워하고 있었어요. 여러분이 집에 가서 출애굽기 십사 장을 읽으면 그 이스라엘 백성들 안에서 막 두려워하는 사람들, 애굽으로 왜 돌아가지 않고 우리가 나왔을까 그러면서 막 이런 믿음 없는 사람들이 분명히 이스라엘 백성 앞에도 있어요. 왜요? 하나님을 알지 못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 입장에서는 애굽 사람들의 마음이 완악한 것은 정말 안 좋았을 거예요. 애굽 사람 입장에서는 뭔가 앞이 가로막히고 뒤에는 쫓아오고 이 상황이 정말 안 좋았을 거예요. 왜 하나님이 좀 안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목회하는 동안 좀 도와주시면 좋을 텐데 왜 저렇게 이상한 사람들이 앞에 나와가지고 목회 길을 가로막나? 목사님이 목회하다가 그런 생각할 수 있잖아요. 목사님이 그런 생각 안 하는데 예를 들어서 그렇지 수도 있잖아요. 아니, 내가 열심히 공부했고 하나님 위해서 열심히 공부하면 이 시험 합격시켜 주실 수 있잖아. 오, 하나님이 그거 못 하시겠어요? 내가 건강하면 얼마나 좋아. 왜 질병이 나를 괴롭히냐 말이지. 내가 열심히 건강하면 주님도 섬기고 할 텐데 우리 생각에는 무언가 하나님께서 방해하는 것 같은 느낌을 받을 때가 있어요. 때로는 내가 요만큼 잘못했는데 이거 뭐 그냥 뭐 완전히 이거는 뭐 잘못이라고 볼 수도 없는데 막 사람들이 이만큼 살을 붙여가지고 어려운 말로 침소봉대해서 막 공격하기도 하고, 나는 나는 그 해본 적도 없고 나는 그날 그 자리 간 적도 없는데 네가 그랬지 그러면서 막 거짓말로 괴롭히고, 아, 이거 왜 이렇게 세상 사람들이 완악하지? 왜 이렇게 세상이 나를 안 도와주지? 왜 이렇게 건강과 질병이 나를 괴롭히지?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예수 믿는 우리들의 길을 무조건 잘 되게만 해주실 것 같으니까요. 그런데 오늘 하나님은 세상을 바로의 마음을 어떻게 하셨다고 하지요? 완악하게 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 뜻대로 잘 안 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고 이렇게 함부로 말하면 안 돼요. 여러분이 이번에 시험 친 거 떨어진 거, 그거 하나님 뜻일 수 있어요. 여러분이야 붙기를 원하지. 이번에 하면서 사업하면서 정말 안타깝지만은 삼십 년 지기가 나를 배신하는 거, 하, 참 배신은 마음이 아프거든요. 그래서 저는 배신하지 말자 늘 마음속에 머리고 있어요. 제가 말했죠. 우리 노회 어떤 목사님은 같이 밥 먹을 때 우스개 하지만 콜라를 다 하나씩 들라 그래고 목사님들 쭉 앉아가지고 콜라를 들어요. 그래서 건배합시다. 건배가 뭐냐 하면 의리.
얼마나 목회하면서 마음이 다쳤는지 아팠는지 그분은 밥 먹을 때마다 우리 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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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리. 그런데 살면서 하, 의리를 잃어버리는 슬픔을 만날 때 너무 마음이 아프죠. 야, 저 친구가 저러면 안 되는데, 저 사람이 저러면 안 되는데, 우리 생각에는 안 되는데 그 결정의 배후에 누가 계실 수 있습니까? 우리 함부로 내 뜻대로 안 된다고 함부로 하나님 원망하면 안 돼요. 왜요? 오늘 성경에만 당장 찾은 것만 서너 구절이죠. 뭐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완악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에는 마음에는 참 슬픈 일이지만, 그런데 그 완악한, 우리 생각에는 참 안 좋아 보이는 결정을 통해 결국은 누가 영광을 받으셨습니까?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에 좋은 일이 펼쳐지는 것만이 하나님이 뜻하는 것이라고 보면 안 돼요. 할 수만 있으면 좋은 길이 열리기를 기도해야 되지만은 우리 생각에 아, 좀 아쉽다 싶은 일이 생겨도 먼저 곧바로 원망과 불평으로 내뱉는 것은 어떤 면에서 하나님을 조롱하는 거예요. 아니, 하나님의 뜻이 완악하게 하는 건데 내가 완악하게 했다고 막 하나님에 대하여 막 원망하고, 하나님 이럴 수가 있습니까? 내가 말이지 주님을 위해 얼마나 섬겼는데 이렇게 할 수 있습니까? 저 사람이 이렇게 할 수 있습니까? 질병이 이렇게 할 수 있습니까? 가난이 이렇게 할 수 있습니까? 이럴 수 있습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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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때 하나님이 뭐라 그럴까요? 있다. 오늘 또 한 사람이 질병이라고 하는 세상이 자기를 괴롭힌 한 인물이 나옵니다. 이 사람은 이스라엘 백성도 아니에요. 이 사람 입장에서는 질병이 자기를 완악하게 대하는 거 아니겠어요? 남들은 몸뚱아리 건강하게 사는데 그래도 살까 말까 한데 나는 몸이 아파가지고 제대로 생활할 수도 없는데 그 병이 사람들에게 아주 터부시 당하는, 사람들이 조롱하는 그런 질병을 가진 사람이 있었어요. 오늘자 날주 누가복음 십칠 장입니다. 오늘자 날주 누가복음 십칠 장입니다. 십이 절을 읽습니다. 오늘자 날주 누가복음 십칠 장 십이 절입니다. 읽읍시다. 시작. 한 마을에 들어가시니 나병 환자 열 명이 예수를 만나 멀리 서서, 이제 십사 절 읽습니다. 시작. 보시고 이르시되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보임하셨으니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이제 십오 절까지만 읽읍시다. 시작.
누구에게 뭘 돌렸다고요? 하나님께 뭐요? 우리 지금 출애굽기에서 많이 봤죠. 하나님이 그 악인을 완악하게 하신 이유가 뭐 때문이었죠? 하나님 자신이 뭘 받고 싶으셔서? 여러분이 하는 일이 잘 안 되는데, 그렇죠. 이 사람이 나병이 걸렸어요. 어릴 때부터 나병이었는지 젊을 때 나병이었는지 이 사람이 지금 나병 걸렸어요. 나병이 걸렸어. 이 사람이 나병이 걸렸는데 나병이 걸린 이 사람을 통해 예수님께서 은혜를 베푸셔서 그들에게 고침의 역사가 일어났을 때 결국 그 나병 걸린 사람을 통해 누가 영광을 받으셨어요? 그러니까 나병 걸린 사람은 나병 걸린 게 좋아요? 안 좋아요? 안 좋지요. 안 좋은데 그 사람 입장에서는 세상이, 질병이 자기를 완악하게 대하는 거 아니겠어요? 건강한 것보다 나병 걸린 것은 너무 아픈 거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도망가는데, 아니, 도망이 아니죠, 출애굽하는데 뒤에서 애굽 군대가 죽이겠다가 따라오는 것은 이스라엘 입장에서는 너무 안 좋은 결, 안, 안 좋은 과정이잖아요. 내 몸에 병이 걸린 건 내 입장에서는 정말 안 좋은 과정이잖아요. 그런데 그 과정을 통해 누가 영광을 받으셨어요? 누가 영광을 받으셨어요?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셨어요. 오늘 우리는 광야길을 걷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이고, 우리는 유형은 다르지만 이런저런 병들과 함께 살아가고 있어요. 몸이 아프든지 마음이 아프든지 돈 때문에 아프든지 사람과의 관계 때문에 아프든지 부모 때문에 아프든지 부부 때문에 아프든지 자식 때문에 아프든지 우리는 다 출애굽하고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만 출애굽하는 게 아니고 우리도 지금 출애굽 과정 중에 있어요. 여러분, 안 쫓아옵니까? 건강에 위험이 쫓아오고 이런저런 경쟁, 무한 경쟁이 쫓아오고 또 이런저런 마음의 아픔이 쫓아오고 안 쫓아옵니까? 여러분, 쫓아오잖아요. 학교 생활이 막 날마다 신나 죽겠습니까? 와, 학교 가고 싶어 죽겠어. 아, 나는 숙제가 너무 좋아. 아, 빨리 학원 가야지. 뭐 그런 학생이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아, 나는 나는 롯데월드 놀러 가는 것보다 공부하는 게 너무 좋아. 말도 안 하잖아요. 애들이요. 아무 말도 안 하잖아요. 나는 게임하는 것보다 아, 나는 공부가 너무 좋아. 나는 수학을 풀고 싶어 죽겠어. 이런 친구 별로 없잖아요. 공부하는 것도 나름대로 마음이 좀 힘든 일들일 수도 있고, 여튼간에 우리도 출애굽하고 있어요. 우리도 가나안 땅을 향해, 저 천국, 저 우리의 영적 가나안 땅을 향해 우리도 출애굽하고 있는데 우리 뒤에 쫓아오는 것들이 참 많아요. 이런 게 쫓아오고 저런 게 쫓아오고 쫓아와요. 어떤 것은 참 기쁘게 우리를 격려하고 위로하고 참 신앙의 동력이 하기 위해 쫓아오기도 하지만, 어떤 것은 애굽의 군대 같아.
아주 우리를 잡아 죽이겠다고 이런저런 이유로 쫓아. 오늘 이 나병 환자에게 나병은 참 자기 입장에서는 완악한 세계였을 거예요. 그런데 결론이 있어요. 따라합시다. 그 모든 배후에 누가 계셨다? 그러면 해볼 만한 거예요. 왜요? 우리 하나님은 자기 아들 예수님까지 우리를 사랑해서 십자가에서 못 박아 죽이신 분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너희를 이처럼 사랑하는데 하물며 다른 것을 안 주시겠느냐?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고 너희를 위해 내어주신 분이 다른 거 왜 안 주겠느냐? 성경이 말하지 않아요. 그래서 인생에 좋은 일들만 생기면 너무 좋지, 좋은 일들만 따라오면 너무 좋지 하는 곳마다 그냥 문이 활짝활짝 열리고 사람들이 그냥 나타나기만 하면 박수치고, 아이고 잘하십니다, 아이고 대단하십니다, 아이고 너는 어떻게 이렇게 잘하냐, 어떻게 사업이 하는 것마다 잘 되십니까, 아이고야 대단합니다. 사람들이 이렇게 격려해주고 칭찬해주면 참 좋지만 살다 보면은 아이고 남들은 쑥쑥 잘하는 일을 왜 이렇게 얘는 힘들까, 왜 이렇게 우리 부모님은 어려울까, 왜 이런 일이 내게 다가왔을까, 아이고 몸이 건강해도 잘 살까 말까 하는 세상 속에서 이렇게 내게 병이 있다니, 나병 환자처럼 주변이 나를 속이는 것 같고 세상이 아주 완악하게 나를 대하는 것 같고 내가 믿음을 지켜도 하나님이 안 도와주시는 것 같고 이런 일이 벌어질 때에도 성도들은 잊으면 안 됩니다. 가장 좋은 결과 뒤에도 하나님이 계시지만 가장 안 좋은 애굽 군대 같은 존재에게도 하나님의 뜻이 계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하루 살면서, 아, 이번 한 주간 살면서 내 뜻대로 안 되는 일을 만날 때 곧바로 불평하고 곧바로 믿음이 흔들거리지 말고, 오늘 아침에 날주하면서 들었던 말씀, 아, 하나님이 배후에 계시다면 지금 저 사람이 혹은 이런 일들이 내게 벌어진다고 한들 여기에 분명히 뜻이 계시지 않겠는가. 그래서 내 질병을 통해 그 이천 년 전 나병 환자를 통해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셨던 것처럼 지금 나에게 벌어지는 조금은 안타까운 일들이 결국 합력하여 선을 이룰 수 있지 않겠는가. 딸아 힘내라, 아들아 힘내라, 분명히 이번 기회가 결국은 더 좋은 길로 변할 거야. 이렇게 가족들에게, 자기 자신에게 말하면서 하나님께서 애굽의 군대와 애굽의 최고 지도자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심으로 도리어 더 좋은 결과를 내실 수 있을 하나님을 기약하면서 기쁜 일을 만날 때도, 다소 아쉽고 안타까운 일을 만날 때도 함부로 일단 불평부터 하지 말고, 아, 그게 하나님의 뜻이면 어떡할 거예요, 여러분? 그게 하나님의 뜻이면, 그게 그게 하나님이 계획한 것이면 우리가 함부로 원망하면 안 되지 않습니까? 멋진 하나님의 뜻 때문에 모든 일을 만날 때에도 불평보다는 약간의 기대와 스릴을 가지고, 아, 지금 이렇게 저 사람들이 나를 괴롭히고 박해하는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전의 명수가 되셨어, 이걸 도리어 도리어 통해 도리어 영광을 받으시고 나에게도 큰 은혜와 축복을 주실까 기대하면서 기쁜 일을 만날 때에도 다소 어려운 일을 만날 때에도 하나님의 뜻을 기대하며 사는 우리 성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주님 가르친 기도로 예배를 마치고 우리 자유롭게 기도하고 하루를 출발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어 나라 임하옵시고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기도합시다.